네, 저희 조신바님께서 빠진 이유가
네, 일신상의 이유로 공포 영화를 못 보신다고.
예, 지금 시사회가 끝나고 바로 지금
목에 담이 온 것 같아요.
날씨도 우중충한 게 이게 공포 영화 얘기하기 딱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.
자,
극장가 공포영화 빅매치가 될 두 작품인데요.
네.
암전과 변신.
변신에 대해서 한번 그럼 또 얘기를 해볼까요?
네.
아직도 이 어깨에
네, <laughs> 피디님 지금 손소리를 치는데.
지금 피디님이 지금 굉장히 떨고 계시는데
<laughs> 네.
담이 오는 것 같았어요. 초반부터 그냥 밀어붙이고 시각적 공포를 계속 주니까
가족 시퀀스까지는 정말로 무서웠어요.
네.
제가 요즘 무서움을 잘 안 느끼는데 다시 도망가고 싶다는 정도로 무서웠는데.
서로 불신이 일어나면은 공포들이 어느 가족에서는 조금씩은 있거든요. 그걸 극대화해서 보여주니까 초반에 흥미진진하게 볼 수가 있겠더라고. 이게 오컬트 장르를 너무 이렇게 많이 <laughs> 투입을 하려다 보니까 기분 안 좋게 무서웠던 <laughs> 영화였던 것 같아요.
오프닝 시퀀스는 굉장히 충격적이지 않았나요?
아우, 창문에 매달려가지고 후반부터 탁 기세 좋게 치고 나가더라고요.
네.
김홍성 감독의 공모자들 만들고, 아우 정말 정말 끔찍했죠.
솔직히 두 번 보기는 싫은 영화였거든요.
굉장히 잔인하시고
네, 네.
가장 무서웠던 건 저는 성동일 씨의 연기랄까요? 그 중간에 이제 아빠가 변신하는 모습에서 전 진짜 소름이 끼치는 거예요.
네.
뭐 우리 딸 많이 컸네라고 한 그 눈빛이.
배우들의 연기 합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.
<laughs> 아, 네.
배성우 씨가 이게 첫 주연 영화죠. 굉장히 열연을 펼쳤는데 좀 아쉬움이 많아요.
네.
장영남 씨가 밥상에서 계란말이 먹는 장면.
그건 정말 무서워.
그거 네.
이 팔을 썰 때부터 너무 무서워가지고.
가끔 엄마 화나면 그렇게 무섭게 되잖아요. <laughs>
밥 다 집어치워서 밥상. <laughs> 5명의 가족 구성원 속에서 대체 누가 악마인지 알 수 없는 함정극의 어떤 그런 구조를 취하고 있다라는 점, 누가 악마인가 누가 범죄자인가라는 거를 찾아내는 거잖아요.
네. 그걸 헷갈리게 굉장히 조직을 잘 해놓으셨더라고요.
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일단 옆집의 존재 애매했어요.
관객들 헷갈리게 만들려고 했던 장치였던 것 같아요.
저는 거기에 빨려 들어갔던 것 같은데
그 오프닝 시퀀스에서 나왔던 그 가족과 관련된 집인 거잖아요.
가족의 집인 거죠.
네.
후반부에 갈수록 너무 힘을 잃고 차를 박살낼 정도로 진짜 악의 기운이 강했던 그 악령이 너무 쉽게, 뭐 쉽게는 아니었죠. 물론 이렇게 받아가지고 이렇게 스스로 희생을 한 거긴 하지만 갑자기 너무 감정에만 치우친 나머지 조금 맥이 빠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어요.
관객들이 보면서 가장 화를 낼 사람들이 뭐냐면 가운데 둘째들이 가장 <laughs> 화를 낼 것 같아요.
<laughs>
사실 엄마 아빠가 둘째 딸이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걔에 대한 언급을 하지 않는다는 게 조금 이상하긴 했었어요.
정신이 없으면 그럴 수도 있지만, 어? 그러게 얘 내려갔는데 어디 갔지? 둘째 딸의 죽음이 너무 참담했어요.
네.
우리나라 집에 화장시설이 있는 집이 어디?
예요 그게?
화장실, 소각시설?
<laughs> 화장시설 너무 무서운데요?
<laughs> 관객들이 공포영화 볼 때 바보같이 저걸 왜 몰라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변신 보면서 이 비극을 피할 수 있었는데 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첫 번째, 시세보다 지나치게 싸게 나온 경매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. 그리고 두 번째, 좀 집이 좀 이상한 것 같다, 귀신이 들린 것 같다 싶으면 일단 집에서 나오세요. <laughs> 그 안에 계시지 마세요.
그러니까 나와야지.
세 번째, 이사하기 전에 이웃집들의 상태를 좀 면밀하게 체크를 해라.
암전은 스멀스멀 들어온다면은 변신은 계속 사람을 회초리로 때리듯이 아우 아파 죽겠어.
네.
암전은 독립영화계에서는 공포영화 마니아로서 김진원 감독이라고 첫 상업영화 데뷔작입니다.
이 영화의 가장 큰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? 서예지의 다크포스, 이 영화의 처음부터 끝까지 이끌고 왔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, 저도 영화에서 가장 무서운 건 뭐 이야기도 뭣도 아닌 서예지 씨가 아닌가.
그냥 서예지.
파라를 이끌고 갔다고 느낌할 정도로
비초이님이 서예지 씨 또 인터뷰 하셨죠?
앉아서 인터뷰를 하는데 그렇게 생글생글 웃음 정신을 안 잡고 있으면은 확 홀리는 느낌.
<laughs>
네.
그런 느낌을 이제 영화에서도 느낄 수 있었어요.
네.
구해줘에서도 약간 비슷한 연기를 선보였는데 공포 장르에서 존재감을 좀 발휘하는 것 같더라고요.
네.
혼자 이끌어가지고 관객을 잡아 끌 만한 여배우가 없는데 서예지가 좀 독보적인 것 같아요. 순미란 여배우 그 귀신 목소리도 자기가 직접 다 녹음했다고. 워낙 공포영화 마니아여가지고 정말 몸을 사리지 않은 열연을 펼친 것 같아요.
그런 귀신에 의한 공포보다는 <laughs> 진선규 씨가 그 서예지 씨를 죽이려고 할 때 가장 무서웠어요. 근데 저는 일단 재미가 없더라고요.
무섭지가 좀 않죠.
극장에서 벌어지는 일들, 저희 또 극장에서 공포 영화를 보지 않습니까? 폐극장에서 벌어지는 어떤 여배우의 죽음과 <laughs>
1980년대 순미에게 벌어졌었던 일.
긴장감은 저는 중반 이후까지는 좀 있었는데 절정을 갔을 때 좀 이게 모든 게 좀 무너진 느낌이 들어요. 일반적인 기대하고 오는 관객들에게는 이 공포의 강도가 굉장히 좀 약해 보일 수가 있겠죠.
덜 무섭다. 네, 네네.
제작비도 굉장히 조금 들고 10억 원 정도, 40만에서 50만까지는 들어야지 영화 완성도 정도면은 손익분기점은 맞출 수 있지 않을까.
40만 원은 충분하지 않을까요?
네, 저도
좀 더 뚜렷하게 하고 공포를 줬으면은 좀 오락적인 재미는 더 줬을 것 같아요.
암전이 여기 있으면 넘사벽, 넘사벽, 변신. 변신이 훨씬 무서웠어요.
아, 어,
심리적으로나 혹은 뭐 청각적으로나 자극들이 네, 변신이 훨씬 무섭게 느껴졌던 것 같아요.
음,
정전됐을 때 화장실에 갇혀 있을 때
화장실 너무 무서웠어요.
자기 혼자 있을 때 갑자기 귀신 나올 것 같고 무서울 장면 있잖아요.
음. 그렇죠. 그렇죠.
네, 귀신이 등장할 때 그 조명이 쓱 바뀌면서 일상 소음들이 툭툭.
이렇게 아파트 공동주택 살다 보면은 뜻하지 않게 계속 소리가 들리게 되거든요. 그런 것들을 암전이 살려낸 것 같아요.
근데 다들 안 벗어나더라고요, 그 집에서. 성동일 가족도 그 정도 있었으면 저는 짐을 당장 싸가지고 아니 뭐 호텔을 가든.
싸가지고 호텔로 가야지.
장영남이 나갈 때 그냥 나가게 했었어야 되는데.
정말 공포 영화로 걸작을 만들기는 다른 영화보다도 더 힘든 것 같아요.
완전 원초적인 본능을 건드리고 오감을 자극시켜야 하는 게
감정.
오늘도 하이무비가 반년을 넘게 버텼다.
겨울에 시작했었죠. 마지막 잎새처럼 항상 달랑달랑.
다 여러분 덕분입니다.
네, 꼭 신작 아니더라도 보시고 싶으신 거 있으면 언제든 저희 댓글에 남겨주시면
네. 야단치시는 거는 열심히 보면서 반성하고 있으니까요.
<laughs> 네.
역시 뭐 영화에 대한 평가는 관객의 몫이다.
<laughs> 다음 가을에도 만나요.
행복하세요.